5시 45분에 일어납니다. 45분이죠? 아, 진짜 새벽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요. 일어나고 나면은 요즘 해가 길어졌죠. 아침 일찍 뜹니다, 해가. 그리고 무거운 몸뚱이를 이끌고 한번 일어나서 시계를 한번 봐야죠. 근데 시계가 시계줄에 걸려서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한번 쓱 주위를 둘러봅니다. 저 노트북도 산지 10년이 넘었는데 씻으러 가야죠. 아침에 씻고 이제 면도를 합니다. 아, 면도하는 게 진짜 귀찮아요. 진짜. 아, 하기 싫어 진짜. 면도를 하고 시계를 치면 한 6시 한 5분 정도 됩니다. 보통 면도까지 하면 시간이 이 정도 돼요. 그리고 잠깐 누워 있습니다. 원래 밥을 먹는데 밥 먹는 건 그냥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냥 누워가지고 뉴스나 이런 걸 봅니다. 어느 정도 누워 있다가 이제 옷을 입고 나갈 준비를 하는 거죠. 아무거나 대충 입고 나갑니다. 그리고 어저께 신발 굽이 닳을까봐 고무 붙인 게 또 닳아서 새로 붙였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갑니다. 비가 와서 우산을 챙겼습니다. 집이 저렇게 많은데 제가 살 게 없네요. 다 비싸가지고. 터벅터벅 걸어갑니다. 터벅터벅 걸어갑니다. 터벅터벅. 한 6시 한 50분쯤 넘으면은 밖에 나가요. 지하철역으로 걸어가는 모습이죠. 에스컬레이터가 자주 고장이 나서 이제 걸어가라고 하더라고요. 걸어가지 않으면 계속, 계속 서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냥 걸어갑니다. 지하철 오기가 시간이 좀 남아서 앉아서 기다립니다. 여기쯤 오면 보통 한 7시 한 5분 좀 안 되게 들어와요. 고무 붙인 건 잘 붙어 있네요.
그리고 7호선을 탑니다. 이 시간에도 항상 서서 가야 돼요. 사람들이 정말 부지런합니다. 7호선에서 4호선으로 걸어가는 중간이죠. 그리고 4호선을 타면은 조금 여유가 좀 있어요. 한 7시 한 40분 좀 넘으면은 4호선 타게 됩니다. 빈자리가 나도 안 앉아서 가요. 앉아있으면 꼭 자게 돼가지고 서서 갑니다. 계속. 한 8시쯤 되면은 제가 내리는 역에 내리게 되죠. 회사 셔틀버스가 있는 데까지 걸어가는 거예요. 꽃가루. 한 8시 한 5분쯤 되면은 버스가 오고 한 7, 8분이군요. 그때 되면 버스 탑니다. 내리면은 한 15분쯤 되고 이제 회사 건물로 들어가는 거죠. 계속 걸어갑니다. 계속 걸어갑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회사 층까지 올라오면은 한 8시 한 20분 좀 안 돼요. 회사에 들어오고 나면은 20분 좀 안 되죠. 이제 업무를 준비합니다.